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주님, 물고기 뱃속에 세금이 있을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수천 명이 먹을 거라고 누가 짐작이나 했겠습니까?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말하라 하면 밤을 새워도 모자랍니다. 주님은 생각지 못한 일을 이루셨고 꿈꾸지 못한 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일을 행하셨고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일을 이루셨습니다. 주님은 정말 놀라운 분이십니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사랑하는 주님, 예배를 마치고 백성을 축복한 다윗처럼 저희도 서로를 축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입술로 서로를 정죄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했던 마음으로 서로를 비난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높여드린 그 마음으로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주님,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사랑하는 주님, 저는 주님이 너무 좋습니다. 늘 주님이 생각나고 언제나 주님이 보고 싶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 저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의 능력도 필요합니다. 주님, 저와 함께 하시고 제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알아.
무엇을 하든 내게 영광을 돌리려는 너의 마음을 내가 알아. 내가 어디에 있든지 너와 항상 함께하며 너를 괴롭히는 자들조차 내게 복이 되게 했던 것을 기억하지. 이제 내가 너를 높여줄 거야. 너를 존경받는 자가 되게 할 거야. 내가 너를 그렇게 만들 거야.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주님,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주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넉넉하고 풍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 드릴 수 있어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할 수만 있다면 주님께 더 드리고 싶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사랑하는 주님, 솔로몬이 기도할 때 하늘에서 불이 임했던 것처럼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심령 위에 하나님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늘에 큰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을 불태우시고 빛나는 주님의 영광으로 저희를 덮어주시옵소서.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 저희의 삶의 모든 승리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저희가 한 것이라고는 주님을 찾고 주님을 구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사람들은 안 된다, 못한다, 불가능하다 할지라도 주님, 저희는 그 모든 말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전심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크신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인생은 네 싸움이 아니라 내 싸움이야. 네가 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 너희와 함께한 나 여호와가 어떻게 너희를 이기게 하는지 지켜보기만 하면 돼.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말고 부딪혀봐. 용기를 내고 도전해봐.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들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사랑하는 주님, 이 땅의 예배자들을 회복시키시고 기도하는 자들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저들의 찬양 소리가 하늘에 들리게 하시고 이 땅을 축복하는 기도 소리에 천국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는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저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와 교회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덮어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